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유한양행 한번 봅시다. 아휴, 죄송합니다. 뭐 계속 버틴다 버틴다 하는데 은근슬쩍 조금씩 떨어지는데 형님들 멘탈과 마음이 많이 상했을 것 같아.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 라인을 어떻게든 지금 지탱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 구십 도로 꺾이는 이 구간을. 사실은 애초에 여기 라인을 뭐 밑으로 빼면 안 되기도 했고 뭐 여기서 이만큼 빠지는 것도 말이 안 됐는데 어쨌든 봅시다. 일단은 지탱을 해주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지탱을 해주고 나면 결국은 밟아가지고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 어. 막 너무 크게 걱정하거나 아씨, 아쉬운 건 맞는데 그래도 막 너무 크게 막 멘탈을 상하면서 아 이거 어떡하노 어떡하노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렇기 때문에 유한양행 또 막 너무 큰 걱정이나 그런 것들은 하지 말고요. 어 애지간하면은 어 밟아가지고 올라간다라는 마인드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늘 이야기하지만요, 좋은 회사잖아요. 차트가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좋은 회사면 애지간하면은 괜찮다라고 보고 들고 가면 괜찮거든요. 어, 내가 얘가 진짜 차트가 안 좋고 뭔가 회사가 안 좋잖아요. 그러면 조금 의심을 해봐. 일단은 차트가 좋으면 좀 보는 편이긴 한데 차트가 우개지고 뭉개지고 그러고 나서 회사까지 안 좋으면, 그런데 내가 그랬잖아. 유한양행은요, 유한락스만 하더라도요, 유한락스 판매 대금만 하더라도요 어마무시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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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한락스 판매 대금만 해도 미친다니까. 여기에다가 뭐 안티프라민, 스위터분 등등등 뭐 파스 이런 것들 다 하면요, 유한양행 씨 진짜 매출량 어마무시해요 형님들. 유한락스만 팔아도요 애지간한 바이오 회사들 몇 년치 그 매출 이상일걸요. 그러니까 형님들 돈 많은 바이오 회사니까 렉라자 같은 거 통과시키는 거야. 에프디에이에 밀어 넣어가지고. 지금 에이치엘비가 왜 안 되는 줄 알아요? 돈이 없으니까 최소한의 여건 여건 여건들을 맞춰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에프디에이를 유한양행이 이미 수많은 레퍼런스를 이빠이 딱 해서 에프디에이가 트집 하나 잡으려면 아 그거 여기 자료 있다, 아 그거 여기 자료 있다, 이렇게 때리는 거야. 여기는 예상 답안지만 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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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니까 반려가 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 자본 차이가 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게 유한양행 같이 돈 많은 바이오 회사는 안 무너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렉라자 이제 조만간 대장암 이런 걸로 효과 입증해가지고 위로 쭉 올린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 감안한다고 하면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을 거니까.
뭐 쫄지 마슈. 어, 내가 늘상 말하는데 쫄지 마. 아, 이런 거 반도체 아저씨 진짜 안 틀려. 아, 진짜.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하는 대로 흘러갈 텐게 그냥 꽉 잡고 가소. 아시겠죠? 아, 진짜. 아우, 이런 거 쪼는 거 아니야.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아시겠죠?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이, 쫄지 마요. 아, 정말. 아, 근데 일단 미국 시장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뭐 지금 테슬라도 많이 올라왔고, 뭐 바이오도 지금 뭐 나쁘지 않고, 거기에다가 지금 나스닥이 뭐 얼마 못 올라갔다 하더라도 에스앤피 빅스 이 친구가 일 퍼센트나 빠졌거든요. 이거 자체가 사실상 나스닥 한 이 퍼센트 올라간 그런 때 나오는 지표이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 어, 나쁘질 않아. 여기에다가 지금 비트코인도 사실 토요일까지는 좀 꺾였어요. 그랬는데 아, 오늘, 오늘 착 하고 올라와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나쁘지 않은데. 아, 다만 우리나라 시장이 씨, 무역협상 지금 유럽이 됐어요. 유럽이 지금 무역협상을 했고요. 여기 하, 중국이랑 한국만 남았는데 머리 아프다. 여기에다가 또 어, 법인세 또 올린다고 하고 배당 분리과세도 또 한다고 그러고, 어, 그러니까 세금 뭐 증세 없다고 하더니 세금은 계속해서 뜯어내려고 하고 있고 머리 아프네요. 거기에다가 집값도 뭐 거래량은 줄어들었다고 이렇게 보여주는데 보시면 서초구를 제외한 이십오 개 자치구 전역에서 오름세를 기록했다라고 하는 걸 보니까 전세 가격이 오른다는 게 결국은 힘들다는 거거든요. 집값도 올라가는 거고. 에휴, 그래가지고 좀 머리 아프네요. 뭐 결국은 집으로도 안 되고 하면 결국은 투자인데 주식인데, 그나마 다행인 건 나는 그렇지. 나는 수익이 좀 잘 나와. 보시면은 뭐 이재명 형님 정책주 해가지고 정책주 그냥 올킬이죠. 어, 쭉 벌거쳐. 기가 막혀. 거기에다가 조금 죽었다 죽었다 하더라도 뭐 엘지씨엔에스 휴릴로봇 같은 것들 고수익을 유지하고 있죠. 뭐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안 돼. 뭐 거기에다가 요즘 결국은 내가 제일 최근에 많이 보는 게 반도체랑 바이오인데 얘네들도 지금 흐름이 괜찮고요. 뭐 그렇다고 내가 맨날 수익만 보는 걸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물린 것도 많지. 어, 물린 것도 꽤나 있어. 근데 얘네들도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가정을 하고 보여드리는 거고. 나는 이런 거 잘 안 틀리니까. 이게 내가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는데 내가 이거 삼천당제약 같은 거 지금 육십 몇 프로거든요. 아까 보셨나? 어, 잠깐 봐봐. 어, 보여드릴게요. 삼천당제약 같은 게 지금 육십칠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얘가 내가 갑자기 뜬금없이 잘하잔 내가 사실은 들고 있었습니다 이런 게 아니야. 형님들한테 이미 샀다라고 이야기도 하고 공유도 해드리고 했던 거야.
보시면은 이거 사월 이십이일 날 두산퓨얼셀을 들어갔어요. 이거 이재명 정책주죠. 예씨 여기서부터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어요. 어어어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는데 같은 날 산 거야. 같은 날. 어, 같은 날 삼천당 제약을 들어간 거야. 아, 요거는 형님들한테도 공유해드리는 거지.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형님들께 그냥 별다른 거 없어요. 내가 매매하는 거야. 내가. 그냥 내가 사는 종목들 그냥 공유해드리는 거고, 내가 그냥 살 때 어, 나 매매합니다 보내드리고, 매도할 때 나 매도합니다 보내드리는 거야. 우리 장인 장모 친구들한테도 공유해드리는 거고, 형님들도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그냥 뭐 들고 가시면 공유해드릴게. 뭐 이거 별거라고 뭐 해가지고 이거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려요. 뭐 삼천당제약, 그러니까 내가 바이오를 계속해서 좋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바로 올라가지 못했단 말이야. 어, 특히 삼천당제약 같은 것도 보시면은 바로 못 올라갔어. 그냥 뭐 사월 달에 샀는데 빌빌거리다가 겨우 착 이번에 올라간 거야. 이때마다 형님들 멘탈 잡으셔야 됩니다. 멘탈 잡으셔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들 진짜 뒤지게 많이 했고, 욕도 뒤지게 많이 먹었고, 어, 언제 올라가는데요 하면서 그랬고, 최근에 보시면은 에이비엘 바이오가 내 지금 거의 삼십 퍼센트 넘죠. 얘도 보시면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최근까지 봐봐요. 떨어졌잖아. 내가 여기서 들어갔거든요. 아, 이거 보여드릴게. 이거 형님들께 보이나? 에이비엘 바이오 오월 이십육일 날 들어갔어요. 에이비엘 바이오. 그러니까 이날 들어갔어. 이날 들어가서 하루 만에 쫙 올라갔다가 어 거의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나왔다가 그러다가 툭 떨어졌어. 팍 하면서 얼마나 짜증 났겠어요. 그렇죠. 특히 이거 마이너스 되는 구간에 얼마나 화가 났고, 뚝 떨어질 때 우리나라에서 나밖에 안 찍었다니까. 에이비엘 바이오도. 내가 영상 찍는 종목들 사니까. 그러다가 결국은 쫙 올라온 거야. 내가 이때마다 한 말이 뭔 줄 알아요? 멘탈 챙겨야 된다. 멘탈 챙겨야 된다는 거야. 결국은 내가 형님들한테 맨날 이야기하는 그 멘탈이요. 결국은 주식에서 수익 보는데 제일 중요한 여건이라니까. 어. 그래가지고 내가 맨날 이야기하는 거야. 멘탈만 잡으면 괜찮다고. 그러다 보면은 어 결국은 수익으로 가결된다고. 뭐 반도체 아저씨 이거 매매하는 거 뭐 그래가지고 얼마든지 공유해드린다고 따라 하시라고 하는 거야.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거 수익 안 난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이 나오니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뭐 지금 현재 솔직히 어, 야, 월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염병하는 것도 어, 전부 다 내 수익 내려고 하는 거고, 대신에 나는 좀 구독이랑 어, 좋아요만 좀 해주세요. 음, 요 밑에 눌러주는 거 그냥 딸깍딸깍 두 번만 해주면 되잖아. 아이, 나 좀 더 솔직하게 말할게. 유튜브 수익 좀 먹고 싶어서 그래요. 음.
유튜브 수익이 이게 생각보다 적지 않거든요. 보시면은 이번 달에도 나왔죠. 최근 지, 지급 내역 확인하면서 칠월 이십사일, 그러니까 금요일인가요? 어, 목요일인가 나왔는데, 어, 지금 네 시 반 조금 넘어가는데, 아무튼 이 시, 이게 칠월 이십사일은 목요일날 나왔거든요. 해가지고 요걸로 그냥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 진짜 그냥, 어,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이번 주말에도 그렇거든. 유기견 센터 좀 다녀왔어요. 어, 봉사활동 다녀왔는데 지금 너무 덥고 그래가지고 하, 걔들 진짜 지옥이거든요. 아주 좀 씻겨주는 봉사활동도 하고 산책도 조금 그래도 시켜주고 그렇게 하고 왔어요. 애들이랑 같이 일박 이일로. 저희 이런 거 해요. 어, 이런 거 하는데 좀 도와줘요, 유튜브 수익으로. 물론 내 수익이야 많이 나오는데 이거야 뭐 사실 우리 애들 돈이고 내 돈 아니고 이거 마누라가 다 들고 가고, 유튜브 수익이랑 그래도 조금 수익 남을 거 아니야. 많이 나오니까. 적게 나오진 않으니까. 그래가지고 이거 수익 합쳐가지고 유기견 센터 좀 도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대학교 때부터 봉사활동하던 고아원도 도와주고 있고 그래요. 형님들 구독 좋아요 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대신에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 하는 거야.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어 진짜 뭐 이거 별거라고. 진짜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내가 매매하는 거 그냥 아침부터 이 염병 떠는 거 이거 그냥 공유해드리는 거야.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 대신에 나는 진짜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주식이랑 똑같아. 멘탈만 좀 잡고 있으면은 내가 그러잖아. 내 찍는 종목들 멘탈만 잡고 있으면 결국 올라간다고. 반도체 아저씨 그렇게 뒤집어 엎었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나는 것도 당당하게 보여드린다고. 별거 아니라고. 어차피 다 수익 먹을 거라고. 대신에 유기견도 똑같거든요. 얘네들도 지금 안락사 안 시키고 조금만 살려놓으면 결국은 좋은 주인 만나서 좀 잘 산단 말이야. 어, 그런 것들을 하는 거야. 대신에 형님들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남들 도와주는 거 어렵지 않아요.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대신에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 여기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내가 개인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그냥 들고 가세요. 뭐 별거 아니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는 거 별거 아니고, 내가 이거 내 개인 매매하는 거 문자 보내드리는 거 별거 아니잖아. 별거 아닌 걸로 돈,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누군가는 어, 새로운 삶을 살 수도 있고 그렇잖아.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놔주세요. 아, 그리고 이것도 중요하다. 아, 이거 한번 볼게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야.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